안녕하십니까. 한화리조트 경주점 조리장 최영배랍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만들 요리는 감바스 알리오 올리 파스타입니다. 재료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로즈마리, 후리가케, 소금, 설탕, 그 다음에 월계수잎, 그 다음에 후추, 블랙 올리브, 그 다음에 마늘 슬라이스 한 거, 그 다음에 베트남 고추가 있어요. 세 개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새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자른 거, 그 다음에 액젓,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빵 두 쪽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에다가 순서대로 집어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제 요리를 시작할 테니까요. 하나, 둘, 셋, 시작합시다. 우후! 자, 일단은 프라이팬에 물을 한 요 정도 부으시고요. 면을 삶을 거거든요. 스파게티 면을 삶을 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식용유가 있죠? 식용유 조금만 부으시고 반만 부으겠습니다. 반만. 그 다음에 소금 있습니다. 소금. 자, 소금은 다른 데 필요 없고 여기 넣을 때만 필요하거든요. 다른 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다 집어넣을게요. 자, 면을 집어넣고 15분 삶겠습니다. 자, 물에 헹구겠습니다. 자, 그릇 준비하시고, 자, 일단은 넣으시고, 자, 소리 났죠? 자, 끄시고, 이렇게 하시고, 자, 이거는 물에 헹구지 않습니다. 그냥 이대로 해가지고, 자, 아까 기름, 자, 여기 부어서, 자, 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젓가락으로 휘휘 부어서, 자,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을 동안 놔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는 동안 프라이팬을 한번 닦겠습니다. 자, 살짝 올라오면 제일 먼저 올리브오일을 넣겠습니다. 자, 올리브오일 다 집어넣었어요. 자, 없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요? 마늘. 자, 마늘 들어갑니다.
뜨거우니까 살짝 살짝 올려놓으세요. 살짝. 자, 이 정도 해가지고 소리가 톡톡톡 소리 나면요, 그 다음 재료가 넣겠습니다. 월계수잎이라고 향신료예요. 향이 좋아요. 엄청 맵거든요. 근데 어린이하고 같이 드실 때는 빼도 되거든요. 지금 내가 이렇게 해서 같이 넣을 거거든요. 여기다 넣겠습니다. 자, 넣고 블랙 올리브 넣고요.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액젓 들어갑니다. 네, 액젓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새우 들어가겠습니다. 새우. 중요한 거는 지금 마늘하고 월계수잎, 그 다음에 매운 걸 넣기 때문에 왜 먼저 넣냐면 기름하고 양념이 잘 배기게끔, 향이 우러나갈 수 있게끔, 그리고 비린내 이런 거를 다 제거하기 위해서 먼저 넣은 거고, 나머지는 한꺼번에 넣어도 돼. 이렇게 넣. 이 상태에서 놔보세요. 자, 후추 좀 넣고요. 후추는 아이가 싫어할 수 있으니까 안 넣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후리가케 넣겠습니다. 후리가케. 자, 이 상태에서 면만 넣으면 됩니다. 아까 삶은 거 들어갑니다. 자, 이걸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가스레인지에 했을 경우는 바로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바로바로 믹스가 돼서 바로 끝날 수 있는데, 인덕션이다 보니까 열이 한 곳에만 계속 올라오니까 계속 저어줘야 돼요. 자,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접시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면은 이렇게 두 젓가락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비틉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비틀어서요. 자, 접시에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만 기다리면은 모양이 그대로 잡혀요. 자, 이렇게 돼서 파마산 치즈입니다. 파마산 치즈 위에다 살짝 뿌려주시고, 자, 마지막으로 로즈마리입니다. 로즈마리로 이쁘게 장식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딱 놓으면은 맛있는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가족끼리 즐겁게 식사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